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버스 노조의 파업 압박에 버스요금 인상을 예고한 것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버스 노조가 사측에 지부장들의 태국 여행 경비를 부담할 것을 요구한 공문 내용이 공개돼 파문이 예상됩니다. 지난 2일 전국 자동차 노동조합 경기도 노조 산하 개별 버스 회사 지부장들은 태국으로 정기 연수를 떠났습니다.
노사가 같이 가신 거죠?
그렇죠.
당초 해당 연수에는 버스회사 임직원도 포함된 것으로 노조 관계자는 밝혔지만 관련 버스회사 측에서는 노조 간부들만 연수를 갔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그거 공문은 받았었는데 저희는 참석 안 했는데 참석을 해야 되면 참석할 사람이 전데 저희 그 6월 초에 바빠가지고 참석 안 한다라고 해서 저희 돈도 안
이들이 연수를 떠난 시점은 버스 파업 대신 이재명 지사의 버스요금 인상 발표가 난 후 얼마 되지 않은 시점. 더군다나 6월 임금 협상을 앞두고 있어 시기가 다소 부적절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노사가 만나서 뭐 스스럼 없이 대화도 해보고 같이 잠도 자고 그러면서 서로 속마음 털어놓고 얘기하고 뭐 이러면서 그 커뮤니케이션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런데 연수 여행 시점만이 아니라 노조 지부장 여행 경비를 사측에서 부담할 것을 요청한 공문까지 발송한 것이 드러나 논란이 예상됩니다.
여행비용 경비를 사측에서 부담하라고 이렇게 공문에
네. 네. 네, 그렇게 공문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 아무튼 안 갔어요.
지난 4월 24일자로 시행된 것으로 알려진 전국 자동차 노동조합연맹 경기도 지역 노동조합이 보낸 공문 내용에는 1인당 174만 원의 연수 경비를 사측이 부담하도록 협조를 요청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노조 관계자는 여행 경비를 요구한 공문을 보낸 사실이 없다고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사측에다 부담해달라고 이렇게 뭐 공문을 보냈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글쎄 저는 금시초문인데요.
임금 협상을 앞두고 떠난 여행 경비를 부담하라는 노조 측의 공문. 노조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사측이 노조 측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는데요. 가뜩이나 어려운 경제 상황에다 버스요금 인상까지 앞둔 서민들은 이러한 노조의 행태를 이해하기 어렵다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